내일 아침에 군산 마라톤 준비를 하기 때문에 군산 새만금 마라톤 첫 출전이죠.
그렇습니다.
양현주 선수. <laughs>
선수라고 하기엔 너무 쪼렙.
런린이.
아니, 런닝도 아니야.
나는 러닝을 사랑하는 사람.
난 그냥 하루살이.
일단 나는 8524, 너는 8520으로 아마 우리가 비슷한 시간대에 접수를 한 걸로.
근데 너가 먼저 하고 나한테 말해줬는데. 무튼 번호가 아무튼 가깝다 매우.
양말은 나름 러닝 양말 knee socks인데 우리 크리스마스 선물로 줬던 거고 난 매우 유용하게 쓰고 있고, 그리고 이거는 혜지가 준 헤어밴드야.
헤어밴드?
이거는 이번에 데카트론에서 산 모자.
근데 모자도 쓰고 헤어밴드도 해?
헤어밴드 여기다가 하고 모자 쓰려고 보니까 <laughs> 이번에 잘라온 테이핑.
러너는 다르구만. 모서리까지 완벽하게 다듬어갖고.
그럼 다듬어왔지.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준비를 마치고 사실 10km지만 파이팅 해보는 걸로. 7시 반에 시작을 하니까 파이팅.
싹 가능, 싹 가능.
지금 6시 36분이고 군산 마라톤 하는데, 아니 택시가 안 다니다니. 택시를 타고 가고 싶었는데, 야, 우리는 37번을 타고 가서 짐을 맡기고 달리기를 하는 걸로. 이렇게 군산은 택시가 없습니다, 여러분.
택스의 불모지입니다.
버스를 타거나 더 일찍 나와서 걸어가시기를 <laughs> 추천. 아니면 경기장 옆에서 자거나. 이 스트레칭 중요하지.
그래? 그럼 또 따라해야지. 러너의 말을 들어야지.
온 몸을 깨워주는 동작이지.
그래?
<laughs> 그렇지.
아침을 여는 동작이군.
늘 이렇게 뭘 부여잡고 있어야 되지. <laughs> 세상에 내 맘대로 하나도 없어.
건강맞기를 해줘야지.
<laughs> 그렇지. 새천년 건강체조를 보여주려면 장걸음으로. <laughs>
<laughs> 너무 프로 같다. 아마추어의 느낌이 전혀 나지 않아.
내가 하면서도 웃겨.
아무도 없는 길에서 이러고 있는 것도 웃겨.
건강맞기.
아니야, 그건 이건 옆구리.
아니다. 그렇지.
빰빰빰빰빰빰빰빰빰.
군산 새만금 국제마라톤 대회 왔습니다. 와버렸습니다.
오, 카메라가 더 많이 있네.
역시 큰 행사가 느껴지네.
아, 몸을 풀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화이팅!
수도 없지.
<laughs> 꼭 그렇게 뭘 풀어야 돼?
가장 액티브해 보이잖아.
와, 사물놀이 달리기를 해봅시다.
응원을 위한
프로 선수들이 약간 몸을 푸는 느낌? 프로가 아닐 수도 있지만.
민소매 입었으면 한 절반 이상은 프로일 거야.
그렇지. 10km 출발 참가자 출발지 이동인데? 준비가 되셨습니까?
완주의 목표가 있고 행복하면 되었다.
1시간 반 목표.
1시간 반, 나도 1시간 반. 난 행복하면 돼. 뛰면서 부상 없이 즐겁게 워밍업으로 경기장을 달리지만 마치 이렇게 뛰면 우리가 풀코스인 것 같겠지?
크로스핏 거기서 크로스핏 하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역시 크로스피터는 어디나 있지. 열심히 해봅시다. 파이팅! 뛰어봅시다. 우리 지금 10km를 뛰러 직사문으로 go! 지금 어딜 가고 있나?
출발 지점으로 향해 가고 있다.
아예 못 뛰어?
없대.
아예 없대?
남는 게 없대.
어떡해. 군산까지 왔는데.
솔직히 약간 오버하면 오늘 같은 날은 핸드폰을 두고 오는 게 나을지도.
맞아, 맞아. 군산 마라톤 몸 푸는 그녀. 역시 태권도를 해서 다르구만. <laughs> 표정 뭐야? 파이팅 해봅시다.
달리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
Hello.
어디서 오신 누군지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너무 가까이지만 무안군에서 온 김모 씨입니다.
오늘 몇 킬로 뛰시죠?
소박하게 10km.
오늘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완주, 무조건 완주. 쉬지 않고 뛰는 것.
목표는 시간대가 있나요?
1시간 15분? 15분. 15분은 충분하지.
무안군 주민에게 달리기란?
아, 나의 삶? <laughs> 서울특별시민이 나와 있는데요. 군산까지 어쩐 일이죠?
달리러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장난 아닌데 고글은 혹시 없으신가요?
오늘 제가 용기가 없어서 못 씁니다.
혹시 롯데자이언츠 팬이신지?
아니요, 기아 타이거즈 팬입니다.
내가 알기로 기아 타이거즈 팬인데 왜 롯데자이언츠 모자를 쓰고 있는지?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
최영우, 최영우.
<laughs> 최형우 갑자기.
오늘 10km 열심히 달리시길. 혹시 목표하는 바가 있습니까?
오늘 목표는 1시간 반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사실 걸어도 된다는 말이죠.
우리 오늘 또 화이팅 해보는 걸로. 화이팅!
캄바떼!
10km 이제 가고 있습니다.
으라차차! 으라차차!
우리가 10km를 이제 넘어갈 거기 때문에 화이팅을 해봅시다.
누르겠습니다.
오늘.
살살 뛰겠습니다.
살살 뛰어도 괜찮아. 완주의 의의가 있어. 건강하게 텐션 터지는 날.
나의 잠재력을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나를 숨기겠습니다.
아니 왜 맨날 이렇게 신비주의를 고수하지? <laughs> 이렇게 오랜 시간.
절대 전력을 다하지 않겠습니다.
전력을 다하지 않아도 괜찮아. 완주해봅시다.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
몇 번째 화이팅인지 모르겠지만 기가 막히게 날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뛸 수가 없겠군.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 완주! 완주하자! 제 반환점이 얼마 안 남은 상황. 숨은 안 차는데? 여기 다 어디 갔지? 내리막이라 페이스가 좀 빨라지는데. 예술의 전당 지하차도 마라톤 상태 안 보였네. 화이팅! 화이팅! 거의 다 왔음.
엄마와 딸이 안주. 아, 청춘은 바로 지금.
10km.
아, 잘 뛰시네요.
10km 끝나. 어땠습니까? 소감. 또 했는지.
혹시 내가 왜 뛰었나 싶은.
그건 안 뛰면서도 좋았는데 한 8km 조금 힘들긴 했어. 8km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재밌었어. 다음에 또 달려야지.
힘들다.
또 달려야지.
판에 한 1kg 남겨놓고는 당 떨어지는 거야.
<laughs> 몰라, 너무 안 먹어가지고. 이제 기념품을 받으러 가겠습니다. 메달 받으러 갑시다. 군산 마라톤 기념품 뭐가 있는지 봐봅시다. 무엇이는지 언박싱 해주세요.
따다다다다. 일단 요 메달.
언박싱.
나랑드 사이다 역시 제로.
나랑드 사이다.
이거 뭐야? 에너지 뭐 그런 건가?
에너지젤 같은데?
근데 겔 아니야. 파우더야.
아, 파우더야? 그러면은 타서 먹어야구나. 아미노산.
아미노산이 있네.
응.
짝퉁 초코파이.
아, 이거 롯데 거네.
오리온이 아닙니다.
오리온이 아니라 롯데 거네.
빅 사이즈라고 하지만 사실 빅 사이즈도 아니에요.
맞아, 맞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또 가장 중요한 거. 티셔츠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값을 할 만한 것이 있어야 돼.
군산사랑 상품권 10kg는 15,000원 줍니다. 이걸로 이성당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완주. 이성당 갈 거야?
어묵집이 문을 안 여니까 이성당에 가겠습니다.
아, 그래. 이성당 우린 지금 어마어마하게 줄을 기다리고 있지. 비록 사진을 찍고 싶어서.
너는 간간히 나가니까 별로 사진에 욕심이 없어.
응. <laughs> 아, 근데 나도 기록 사진 찍는 거는 처음이야, 이걸.
나는 그래? 3년에 한 번 나오기 때문에.
그때 우리 longest 찍었어.
그래.
그건 찍었어. 어쨌든 그동안 그래도 러닝했던 보람이 있어서 내가 1시간 4분을 찍었기 때문에 국제평야 마라톤에 비해서 한 2분 정도 빠르게 뛰었어. 그래서 조금씩 나아지면 되는 거야.
훌륭하구만.
오늘보다 나은 내일의 러너가 되면 되지.
나도 빵빵런 때보다 나아졌기 때문에.
그래, 우리 행복한 러너가 되면 돼. 파이팅!
아니야, 난 러너가 되지 않을래.
이미 넌 러너가 되고 있어.
난 러너가 되기 싫어요.
러너가 되고 있어. 다음 마라톤은 다음 달. <laughs> 바로 다음 달. 다음 달에 하는 걸로. 다음 마라톤에서 만나요. 뿅. 지금 1시간 넘게 기다렸나? 1시간 넘게 기다렸나?
1시간쯤 기다린 것 같아.
응.
너무하다.
진짜 1시간을 기다리는 건 좀 너무하지 않나요?
부스를 더 만들어주세요.
이게, 아니, 국제 마라톤인데 너무하지 않나.
군산시청 보고 있나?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해봐, 해봐. 야, 힘들다.
와!
고생했다, 오늘. 안녕. 우리 다음 달에 또 만나자. 안녕. 고생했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잘 가.
바이바이. 잘 가, 잘 가.
맛있는 거 먹고.
잘 가, 안녕. 그녀의 뒷모습. 10km를 끝낸 그녀의 뒷모습. 잘 가, 잘 가. 안녕.
아니, 아직도 사진을 못 찍으셨나요?
지영이다.
아, 난 사진 찍었지.
언니, 처음 보네, 처음 봐.
난 사진 찍었지.
오늘.
여기서?
여기서?
난 저 반대쪽에서. 나도 1시간 기다렸어. 잘 뛰셨나요?
당연하죠. 우리 혜지 언니 우여곡절이 좀 있었지만.
해지의 이슈가 있었지만. 아까 맨날 봤어. 마라톤 잘 하셨나요?
<laughs> 예.
나 아까 봤어, 명준이 뒤에서. 그래서 봤는데, 명준아 했는데 명준이가 너무 빨리 가가지고 할 수가 없었어, 내가.
예. 난 아무도 못 봤어.
고생했어. 오늘도 안녕.
고생했어요. 그래도 성공했다. 아자.
완전 낸 거야. 파이팅. 안녕.
완주한 게 어디야?
언제 영상이 올라올지 몰라. 안녕. <laughs> 귀여워.
마라톤 대회 머리로 완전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찍기 힘들었다.
뛰는 시간 뭐 더 많이.
다 똑같은 말해. 1시간보다 기다리다 많아. 지금 명준이 몇 프로 찐 거야? 아까 못 봤어.
51분.
멋있네. 그녀가 행복해한다. 독감을 걸렸네.
왜 노네임이야?
랩을 안 가지고 와서 20분 뒤에 뛰었어. 남아있는 걸로 해가지고. 다행이다, 다행이다.
노네임 간지난다.
야, 따! 됐다. 노네임 씨, 다행이네요. 했어, 행복해?
너무 좋아.
크로스핏 헤이가 모였다. 지금 크로스핏 헤이 모이세요.
크로스핏 해, 여기, 여기, 여기.
크로스핏 헤이 보세요.